여러분, 오랜만에 맨 가방에서 아니면 옷에서 지폐가 들어있던 경험 해보신 적 한 번쯤 있으시죠? 분명 내 돈인데 언제 넣어뒀는지 기억은 안 나고 괜히 횡재한 기분이 들지 않나요? 어쩌면 더 많은 돈이 여러분 주변에서 잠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 숨어있는 돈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탐정을 고용하는 것도 아니고 감지기가 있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지금부터 그 정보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푼돈헌터입니다. 오늘은 숨어있는 내 돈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마치 무의식의 세계처럼 금융세상 어딘가에서 동동 떠다니고 있을 우리의 숨은 돈. 이천이십일 년 기준 금융회사에서 주인이 찾아가지 않아 잠자는 휴면 금융재산이 자그마치 일조 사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 년 이상 거래가 없는 미사용 은행 계좌의 잔액은 무려 십칠조 원에 육박한다고 해요. 제이 금융권인 상호금융에서만도 이조 원, 보험금은 무려 십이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 아닌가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돈이 있을 수도 있고 제 돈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오신다면 오늘도 푼돈을 사냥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목표는 첫 번째, 자신의 명의로 개설된 계좌를 확인할 수 있다. 두 번째, 잃어버렸던 돈을 찾을 수 있다. 자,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컴퓨터, 본인 명의의 휴대폰, 공동인증서, 휴대폰에 있는 금융인증서로도 대체가 가능하니까 아무튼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계좌정보통합관리서비스입니다. 계좌정보통합관리서비스는 금융결제원이라는 공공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는 은행, 제이 금융권, 증권사, 휴면예금, 그리고 보험금 등을 한 번에 조회하고 찾을 수 있도록 정리된 사이트입니다. 정말 편리하겠죠? 자, 여기서 조회만 하면 내가 개설했지만 미처 신경 쓰지 않았던 또는 기억도 못하고 있는 잠자고 있는 돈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통장은 일괄 해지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죠. 사용하지 않는 통장을 그냥 둘 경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물론 은행에서 자체적으로 사용을 중단해 버리기는 하지만 혹시라도 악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필요하지 않다면 당장이라도 해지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 양육자분들 스쿨뱅킹 만드시죠? 아이가 초중고등학교 졸업하면 계좌도 까먹고 놔두는 경우가 많아요. 기존에 있는 통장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스쿨뱅킹 전용으로 또 따로 만들어 두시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보통 학교에서 하라고 하니까 만들어 놓고 금액만 이체해 놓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이런 분들이 확인해 주시면은 잠자고 있는 돈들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계좌를 조회하고 찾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먼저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 홈페이지 왼쪽 상단에 있는 내 계좌 한눈에 이걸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들어간 다음에 네, 뭔가 설치를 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계좌 통합조회라는 것이 뜨는데 여기서 동의를 해주고, 원래 잘 읽어보시고 동의하셔야 됩니다. 전체 동의하기도 있네요. 정보 입력 화면으로 이동 클릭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동을 하고 나서는 자신의 주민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공동인증서나 금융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금융인증서로 저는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인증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휴대폰 인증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본인 확인하러 가기 누르고 자신의 은행 하나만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요. 인증번호 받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인증번호가 발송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다가 인증번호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인증 확인을 누르면은 인증번호가 확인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그럼 계속 진행을 눌러줍니다. 네, 그 다음에 조회 중이라고 이제 뜨게 되는데요. 네, 이 화면이 이제 뜨게 될 거예요. 이 화면은 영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그리고 제이 금융권과 증권사는 공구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이렇게 가능합니다. 조회가 그렇게 가능하고요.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 보시면은 비활동성 계좌 그리고 활동성 계좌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비활동성 계좌는 최근 몇 년 사이에 사용이 없는, 그러니까 만들어 놓고 쓰지 않는 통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활동성 통장은, 계좌는 최근에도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한도 약, 대출, 약정 계좌 또는 세금 우대 상품, 청약저축, 주택청약 뭐 이런 것들은 항상 활동성 계좌로 분류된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비활동성 계좌를 오늘은 좀 주요하게 봐야 되는데요. 비활동성 계좌는 내가 만들어 놓고 쓰지 않는다, 이렇게 좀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활동성 계좌를 조회를 해보면은 다음과 같이 내가 언제 계좌를 만들었고 또 언제 마지막에 썼고 그리고 얼마가 지금 남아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은행에는 만 육백육십사 원이 있고 제일은행에는 천 원이 있네요. 어, 지금 대략 봤을 때는 저한테, 저는 이제 제일 금융권에는 한 이만 원 정도가 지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이 계좌를 계속해서 쓸 의향이 있다면은 은행에 문의해서 휴면 계좌를 해지해 주시면 되시고, 그렇지 않고 통장을 정리할 거면은 계좌 해지 잔고 이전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K뱅크를 들어가 볼까요? K뱅크에 보면은 이제 백오십이 원이 남아있죠. 계좌 해지 잔고 이전이라는 요거를 신청을 눌러주시면은 보시면 증권, 펀드, 정기예금 등 타 상품과 연계되어 해지가 불가능하다 라고 하는 거는 해지가 여기서 불가능해요. 그래서 업체에다가, 그러니까 금융회사에다가 문의를 해야 되고요. 자, 이렇게 하니까 신한은행에 한 팔천 원 정도가 있는데 본인 계좌로 이전할 수도 있고 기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기부를 누르시면 되고, 아니다 내 이 돈이 나한테 필요하다, 소중하다 그러면은 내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잔고 이전 해지 신청을 누르면은 내가 선택한 계좌로 돈이 넘어오게 됩니다. 하지 않을 거면은 나는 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계좌 해지 및 잔고 이전은 일 년 이상 입출금 거래가 없거나 만기 후 일 년이 경과한 비활동성 계좌 중에 잔고가 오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 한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해지는 은행권, 제이금융권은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증권사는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만 가능해요. 그래서 조회할 예정이라면은 은행권하고 제이금융권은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사이에 하면 좋고, 증권사의 경우 아홉 시부터 네 시 사이에 하면 좋은데, 전체적으로 내가 한 번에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아홉 시부터 네 시 사이에 조회를 하면은 해지까지 가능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바로 확인해 보시고 통장에 잠자고 있는 푼돈을 빨리 모아보세요. 자, 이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에서는 부가적으로 카드 정보, 포인트 조회, 그리고 보험과 대출 등의 금융정보 조회, 그리고 자동이체 관리, 카드 자동납부 관리 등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로 좋은 것 같습니다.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신용카드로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일정 비율로 적립되는 포인트 있잖아요. 그 포인트의 잔액이 금액으로 환산하면 무려 일조 구천억 원에 육박한다고 해요. 우리가 찾아가지 않는, 사용하지 않는 포인트가 그대로 쌓여 있는 거죠. 날을 잡아서 한번 쫙 정리하면 왠지 묵은 빨래를 한 뒤에 상쾌한 기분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카드 정보 및 포인트 조회는 계좌정보 통합관리서비스 또는 카드포인트 통합조회와 계좌입금이라는 홈페이지 두 군데서 모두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에서 카드 포인트 조회와 현금화도 가능한데요. 지금 보시면은 두 번째 카드 한눈에라는 메뉴로 들어오셔가지고 카드 포인트 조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포인트 조회하기 전에 이제 서비스 참여사는 다음과 같고 포인트 조회가 어떻게 되고 이렇게 나옵니다. 내용을 확인했다라고 선택해 주시고 조회하기를 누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조회된 포인트랑 그리고 현금화할 수 있는 포인트랑은 또 조금 달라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는 여기 보면은 약 오천 정도, 오천 포인트 정도가 되는데 이걸 현금화 들어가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아까 나오지 않았던 우리카드 원 꿀머니도 나오고, 그리고 현대카드 H포인트도, H코인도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포인트 조회하는 것과 현금화가 가능한 포인트가 조금씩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벌써 사만 칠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내 계좌 한눈에를 통해서 약 이만 원 정도가 어, 확인이 됐었고, 여기서 사만 칠천 원 정도가 있으니까 전체 계좌를 정리를 해보면은 약 칠만 원 정도, 약 칠만 원 정도의 잠자고 있던 돈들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 칠만 원을 가지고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가입 내역과 보험 환급금을 차지할 수 있는 곳은 지금 알려드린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뿐만 아니라 내보험 찾아줌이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가능하고요. 우리가 내게 되는 세금들, 국세나 지방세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사 대 보험, 통신비 미환급금 등을 확인하고 찾을 수 있는 사이트도 있는데요. 제가 링크로 달아둘게요. 여기에 들어가서 신청만 하면, 확인만 하면은 우리가 잠자고 쌓여있는 돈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숨어있는 돈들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변의 친한 분들이나 또 가족들에게 알려주셔서 잠자고 있는 돈이 다시 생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